안녕하세요. 커피선생TV 어, 카페 메뉴 만들기 연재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부터 굉장히 무더워졌는데요. 이제 어, 점점 카페에 어, 시원한 음료 어, 찾는 분들이 많죠. 어, 카페 메뉴를 운영하실 때 어, 물론 독특한 것도 좋지만 좀 어, 만들기 쉽고 어, 빨리 손님한테 제공할 수 있는 어, 이런 메뉴가 어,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뭐 특히 좀 어, 빨리 만들면서도 어, 다양한 맛을 낼 수 있는 음료가 에이드 종류인데요. 어, 탄산수나 혹은 어, 탄산음료를 이용해서 어, 만들면 되기 때문에 어, 만드, 어, 만들기도 쉽고 어, 손님한테 빨리 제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네, 오늘도 어, 독특한 음료를 예, 만들어 보겠는데요. 어, 자두와 또 파인애플 과즙을 이용해서 자두 파인 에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, 보통 어, 과일도 궁합이 잘 맞는 그런 어, 과일들을 섞으면 독특한 맛을 낼 수 있거든요. 제가 실험을 해보니까 자두와 파인애플 과즙이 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오늘 만드는 방법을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여러분의 고민을 조금이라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이 콘텐츠를 만들게 됐어요. 그래서 어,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어, 좋아요 꾹 눌러주고 가시면 어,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함께 시작해 볼까요? 오늘도 어, 시범에는 어, 능숙한 에, 바리스타 임승은 바리스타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, 잘 부탁드리고요. 예, 자, 그러면 어, 만들어 볼까요? 자, 어떤 걸 먼저 준비할까요?
냉동 파인을 밑에 깔아주겠습니다.
아, 네, 파인애플, 예, 과일을 얼린 파인애플, 네, 밑에 깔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
파인애플 퓨레를 부어줄게요.
네, 파인애플 퓨레, 파인애플 베이스, 네, 파인애플 베이스를 이십 그램 넣어서 향과 단맛을 잡아주겠습니다.
이십 그램입니다.
네, 다음으로 이제 얼음을 채워서, 네, 얼음을 삼분의 이 컵 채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.
네, 탄산수를 넣어주겠습니다. 저희는 그냥 플레인 탄산수 어, 쓰는데요. 직접 만들어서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냉장고에 넣어놨더니 좀 얼어가지고 약간 네, 얼음물 형태로 나오고 있어요. 다음으로
자두 퓨레 이십 그램 부어주겠습니다.
아, 네, 자두, 예, 퓨레, 자두 베이스를 위에 색깔을 좀 잡아주고 또 향을 잡기 위해서 이십 그램을 네, 토핑으로는 약간 붉은색, 아, 노란색, 예, 노란색이 나는
레몬 슬라이스 넣어주겠습니다.
네, 건 레몬 슬라이스. 오늘 만든 음료 자두 파인 에이드. 네, 위아래 골고루 잘 섞이도록 이렇게 바스푼으로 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먼저 이제 음료 먼저 쭉 들이키시고 밑에 남아있는 파인애플 과일은 네, 우리가 씹어먹는 맛이 있으니까 예, 그렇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두 파인 에이드, 예, 한번, 어, 카페 메뉴로, 어, 그, 만들어서 한번 손님들 반응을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